안녕하세요, INUSTREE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들어서면서 제조업계 쪽에서는 설계, 개발, 제조 등의 생산 과정에서 디지털 자동화 기술이 결합된 정보통신을 적용하여 생산성, 품질, 고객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이른바 스마트 공장이 화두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삼정 오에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정 오에스의 유래는 일본의 제조산업에서 시작된 작업장의 조직화와 청결을 위한 체계적인 접근 방식에서 유래가 되었으며, 작업환경 개선 활동 중 범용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프로세스입니다. 삼정 오에스의 정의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삼정은 정품, 정량, 정위치, 오에스는 정리, 정돈, 청소, 청결, 습관화로 구분되어 있으며, 삼정의 정품은 보관 품목을 정하고 보관 방법을 결정하여 물건의 품명을 표시하며, 정량은 보관 품목에 적정한 보관 수량을 표시하고 한눈에 수량을 알 수 있도록 표시를 하며, 그리고 정위치는 보관 품목의 위치를 결정하고 주소와 번지를 지정하여 정해진 위치를 명확하게 표시합니다. 그리고 오에스의 정리는 안전사고, 품질 불량, 자원 낭비를 방지하기 위해 불필요한 것을 구분하여 수시로 정리하며, 정돈은 필요할 때 누구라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정돈하여 작업 환경을 개선합니다. 청소는 작업 현장의 먼지, 이물질을 깨끗하게 청소해 문제점을 드러나게 하며, 청결은 정리, 정돈, 청소를 반복하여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청결한 현장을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습관화는 앞서 정리, 정돈, 청소, 청결을 생활화하여 쾌적한 작업 환경을 유지하는 것으로 마무리되는데요. 추진 목적에 있어서는 공장 체질 강화를 통해 편하게, 확실하게, 신속하게, 안전하게, 즐겁게 근무를 할 수 있게 한다라는 추진 목적에 있습니다. 삼정 오에스의 개념이 등장한 지는 오래되었는데 그 효율성에 대해서는 오래전부터 검증이 되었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벤치마킹을 하여 지금 현재에도 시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정 오에스는 제조회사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발전과 효율적인 업무 처리에도 크게 작용하며, 모든 것은 기본을 잘 지키는 것부터 시작된다라는 말을 다시금 새기며 오늘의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